하요하요.
이번에 타르코프 PvE 모드를 따로 판매한다고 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일단 첫 번째로 타르코프 구매 방법은 이거 누르시고 홈페이지에서 제일 비싼 게 위에 있고 제일 싼 standard 여기 있는데 이걸 구매하실 경우에 other 버전으로 구매하시면 82,000원이에요. 지금 이게 제일 저렴한 버전입니다. 보면 다른 건 다 비싸죠. 그래서 꼭 페이코나 페이팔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싸요. 아무튼 제일 싸게 사시면 82,000원이 붙고, 그 다음 이제 구매를 한 다음 expansion 확장팩 쪽에 가시면 이번에 새로 생긴 게 이거예요. PvE 업그레이드 보시면 $20 정도고, $20는 얼마냐, 제일 싼 페이코 기준으로 33,000원입니다. 그래서 둘이 합치면 11만원이 좀 넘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걸 살 바에는 그냥 SPT 모드를 쓰는 게 어떤가. 타르코프 SPT 모드를 하는 게 있는데 차라리 이런 거 찾아봐서 설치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굳이 $20 주고 굳이 33,000원 주고 이걸 살 바에는 네이버 페이니 토스니 이런 거 하면 이제 거의 4만원 돈 되거든요. 33,000원 주고 이거 살 바에는 그냥 standard만 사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. 뭐 친구랑 같이 듀오 할 때라면 모를까, 굳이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그리고 이 CIS라고 러시아 버전 있는데 VPN을 켜고 이걸 사면 뭐 더 싸게 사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이제 보면 standard가 싸죠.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아무튼 알아서 뭐 러시아 버전 사면 뭐 나중에 추후 업그레이드 하라고 뜬다는데 또 안 뜬다는 분도 있고, 그러니까 알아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아무튼 그래요. 그래서 이번에 확장팩 PvE 소식을 알아봤는데요. PVE를 따로 팔지만 33,000원에 판다. 할인을 안 할 거예요 아마. standard는 할인을 하는데 확장팩 쪽, expansion 쪽은 할인을 안 하더라고요 저번에. 그래서 standard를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SPT를 하는 것도 방법이고, 최초 구매하실 분들도 standard에서 SPT 하는 것도 방법이다. 근데 SPT 하고 막 그런 거 하려면 이제 모드 설치하고 그럴 줄 알아야 되는데 귀찮다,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33,000원을 더 내시고 사시면 되겠다. 그래서 총합 할인을 안 받았을 때 11만원이고 할인을 받으면 대충 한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요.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바이바이.
저를 도와주신 후원자님들 감사해요. 초코우유, 알파카로, 그리고 커피우유님들. 이상 감사드립니다.